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 사랑 내 맘에 부어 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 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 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어제 말씀 나눈 대로 율법을 지키는 길로 그래도 가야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사랑하라, 이런 명령을 사도 바울이 합니다. 여기서 사랑이란 자기 목숨을 다 바치는 사랑을 말합니다. 곧 예수님의 사랑이죠. 오늘 본문의 핵심 메시지도 바로 이어지는 이 사랑과 관련된 메시지고, 이 사랑과 관련된 또 성령의 열매 맺는 메시지로 후반부에 진행이 됩니다. 율법을 지키겠다고 한다면 사랑을 하라. 근데 율법을 지키겠다라고 말하면서 사랑을 하지 않으면 이것도 되지 않고 저것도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그래도 지키겠다는 마음이 들거들랑 있거들랑 오직 딱 하나, 사랑하라. 사랑이 율법을 지키라. 이런 말씀이죠. 놀라운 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이 사랑이 함께 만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바로 율법의 완성이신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자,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인들을 유혹한 할례파 사람들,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의롭게 된다 라고 말하고 유혹한 그 사람들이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할 수 있을까? 고난은 피하고 영광만 받으려고 했던 그 사람들, 업적을 쌓아서 인기와 권력을 누리려는 그 사람들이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할 수 있을까? 이들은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이고 유혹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곧 그들은 사랑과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유혹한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를 쓰면서 후반부로 가면서 사랑이라는 카드를 빼냅니다. 그리고 직격탄을 날립니다. 사랑이라는 카드를 들었을 때 악한 자들의 궤계는 완전히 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가 여러 가지는 흉내를 내어도 광명의 천사처럼 다가와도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것은 흉내도 못 내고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부분을 알기 때문에 율법과 사랑을 연결시켜서 말하고 있습니다. 14절 15절 보십시오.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인들을 유혹했던 저들은 서로 물고 먹는 존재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막 이렇게 내세워서 갈라디아 교인들을 유혹했는데 진짜 율법을 지키고자 한다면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이 말씀으로 사도 바울은 공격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미 구약에 있는 모세오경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첫째 되는 계명, 율법을 말씀하셨는데 첫째 되는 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 중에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아주 요약을 딱 했습니다. 진정으로 사랑을 한다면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겠다면 해보라는 것이죠. 이게 사도 바울이 후반부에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율법의 진정한 핵심, 그 정신은 바로 사랑이다.
그래서 말씀을 드린 대로 율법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복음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나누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로 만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랑을 얘기한 다음에 후반부에서 성령님 이야기를 끄집어냅니다. 16절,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이어갑니다. 갈라디아인들 유혹한 사람들은 몸의 할례를 강조하는 육체의 욕심으로 다가온 사람들입니다. 근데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 욕심을 이루지 않기 때문에 우리 사도 바울은 성령님 이야기를 그 다음에 끄집어내면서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유혹을 받은 갈라디아 교회에게 성령으로 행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함으로 대적자들을 빼도 박도 못하게 하는 그런 강타를 날리고 있는 것입니다. 18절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단칼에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유혹했던 사람들의 그 내용을 단번에 정리를 이제 해버리고 있습니다. 할례를 행하라고 하면서 그러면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는다는 다른 복음을 전하는 그들의 실체는 성령을 따라 행해서 말한 게 아니라 육체의 소욕을 따르게 하려는 것임을 완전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대조하면서 아주 명쾌하게 설명해 주는데 두 가지로 이제 후반부에 정리합니다. 첫 번째, 육체의 일. 두 번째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를 대조하면서 명쾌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19절부터 21절 내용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옛날 번역은 현저하니 이렇게 번역돼 있었죠. 이 말은 뭐냐면 겉으로 행동으로 모습으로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이지만 결국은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설교 본문, 성경 본문으로 이 부분 나누었는데요. 하나님이 저 사람과 함께 하고 계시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은 눈에 보이는 영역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일마다 창세기 말씀 묵상하는데 이삭이 우물을 파는 그 사건과 함께 결국 블레셋 왕이 와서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구나 라고 깨닫고 와서 화해를 신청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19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다 이러면서 15가지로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16번째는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이렇게 15가지로 말을 하면서 21절 후반 보시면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딱 못 박아 말합니다. 이 부분을 좀 한번 자세히 볼 수는 없습니다만 음행과 우상숭배가 연결되어 있죠. 음행과 우상숭배. 그러니까 성적인 죄와 그 다음에 영적인 죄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찬수 목사님의 주일 설교 중에서 성적인 타락은 영적인 타락이다, 이런 설교 제목이 있는데 음행과 우상숭배 연결되어 있다는 것 우리가 눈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당짓는 것과 분열함, 이렇게 섹트화 시킨다고 그러죠. 자기들끼리 모이는 것, 당연히 그것은 분열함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과 또 신천지와 같은 이단도 이 육체의 일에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우리 주위에 술을 많이 마시고 자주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비본질에 해당되는 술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술 취함과 방탕함이 같이 묶여 있다는 것도 우리가 눈에 주목이 됩니다. 그러니까 성찬식과 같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실 때 음식으로 먹는 것 외에는 술은 조심해야 될 영역이 맞습니다. 이렇게 16가지로 모두 육체의 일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의 삶에 맺어지는 나쁜 열매들을 말하고 있으면서 다시 21절 마지막을 다시 보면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분명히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구원을 받지 못한 존재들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못 박아 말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암송구절로 많이 암송하게 하는 말씀이고 이것을 외우십시오. 이것이 나의 것이 되도록 내 안에 예수님 믿으면 이 성품, 이 열매는 성품입니다. 이것이 내 안에 자라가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추구해야 하는데, 자, 22절, 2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9가지 열매. 이 9가지 열매는 성품인데 하나님의 성품이 내 안에도 우리 안에도 맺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곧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 영역의 부분을 9가지로 사도 바울이 정리해주고 있고 이것을 막을 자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육체의 일을 맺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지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자들, 곧 구원을 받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이 일을 어떤 누구도 막을 수 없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구원을 받는 존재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존재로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것을 24절에서 아주 심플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도 생각나는 말씀이 지금 24절 말씀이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만 일단 24절 말씀을 잘 보시면 이것은 본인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책임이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이 의지적으로 기꺼이 의지를 사용해서 능동적으로 자발적으로 거룩한 선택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미루고 떠넘길 수가 없습니다. 자기 책임입니다. 하나님 책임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이 책임을 지시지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거룩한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스스로 우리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었다면 내 안에 성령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24절의 말씀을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제가 지난 주일날 4월 7일날 설교 때 후반부의 결론적인 우리의 태도와 할 일을 말씀했던 내용을 다시 좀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네 가지로 말씀드렸죠. 결론적으로 첫 번째, 힘을 빼야 합니다. 마치 물에서 뜨려면 힘을 빼듯이, 그래서 수영하려면 힘을 빼야 되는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내 힘을 빼야 합니다. 이것이 24절을 이룰 수 있는 지혜입니다. 두 번째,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려놓기, 권리 포기, 움켜쥐면 가진 것 같지만 다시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세 번째, 내려와야 합니다. 그 높은 곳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스스로 올라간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올라가서 높은 곳에 있으면 자기 혼자 올라간 그 자리는 공허하고 외로울 뿐입니다. 높은 곳은 내가 올라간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자리입니다. 하나님 높이실 때까지 낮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리는 것. 이렇게 네 가지, 힘 빼고 내려놓고 내려오고 기다리는 것. 이것이 24절의 말씀을 이루는 지혜입니다. 마지막 25, 26절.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오늘 분명하고 명료하게 두 갈래길을 말하면서 정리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하고 우리 교회를 축복하고 우리 가족을 축복하고 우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성령으로 행할 수 있도록 십자가에서 이미 육체의 정욕과 탐심은 못 박았다는 사실을 선언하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